흉터가 더 넓어진 것 같아요. 차오른 게 다시 꺼졌다고 붉어지는 증상에 여드름이 생기는 켈로이드. 혹시 새살침 시술을 고민하고 계신가요? 근데 부작용이 걱정되시나요? 이 영상을 보시면 새살침의 잠재적인 부작용과 그 원인, 그리고 어떻게 대비를 해야 할지 자세히 알게 되실 거예요. 간혹 흉터가 넓어졌다고 호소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이거는 실제로 넓어진 게 아니라 흉터의 경계가 흐려지거나 상대적으로 주변의 작은 흉터들이 개선되면서 커다란 흉터로 인식돼서 생기는 현상이에요. 마치 물감이 번진 것처럼요. 실제로 흉터가 넓어질 가능성은 매우 희박해요. 환자분이 처음에는 놀라셨는데 치료 효과가 나타나면서 오히려 흉터가 덜 눈에 띄게 되셨어요. 원래 여드름이 있던 분이나 여드름이 있는 분들은 부분적으로 하얗게 농포 같은 게 생기는 경우가 있어요. 일시적으로 생겼다가 며칠 내로 없어지는 편이니까 안심하셔도 돼요. 직후에 여드름 흉터가 더 차올라 보이고 그 뒤로 차오른 게 다시 꺼졌다고 하시는 분들이 간혹 계신데 바로 붓기 때문이에요. 침이 피부를 자극하면 혈액순환이 증가되고 재생 반응이 일어나면서 나타나는데요. 자연스러운 회복 과정이고 보통 몇 시간에서 며칠 내로 가라앉아요. 침이 피부에 침투하면 미세하게 출혈이 발생할 수 있고 붉어지는 증상이 나타나는데요. 일시적으로 멍이 들 수 있어요. 이건 시술 후에 자연스러운 반응이고 냉찜질을 하면 좀 더 빠르게 좋아질 수 있어요. 붉어지는 건 개인차가 있어서 피부가 민감한 경우에는 좀 더 오래 지속될 수 있어요. 그래도 일시적이에요. 시술 후 초기 며칠간은 물리적인 자극은 피해주시고 무리한 운동은 삼가하시는 것이 좋아요. 켈로이드 체질을 가진 사람들은 시술 전에 전문가랑 상담을 통해서 적합성을 평가받는 게 중요해요. 스테로이드제나 면역 억제제를 사용 중이시라면 시술 후에 피부가 과도하게 재생돼서 예상하지 못한 결과가 나올 수 있어요. 켈로이드는 피부가 치유되는 과정에서 콜라겐이 과도하게 생성돼서 두껍고 딱딱한 결절이 생기는 거예요. 원래 켈로이드 체질인 분들이 무시하고 시술을 받았다가 흉터가 더 도드라지시면 고민이 커지시겠죠. 그래서 시술 전에 반드시 켈로이드 체질인지 확인해보고 그에 맞는 치료 계획을 세워야 돼요. 그러니까 기저질환의 보유 여부와 복용 중인 약물 같은 것들은 의료진에게 상세하게 알리는 게 중요합니다. 이때 출혈이라는 게 일반적으로 지혈이 어려운 상태는 아니에요. 다만 혈소판 감소증이나 혈우병이 있는 분들은 위험할 수 있어요. 시술 전후로 혈액 희석작용이 있는 약물은 복용을 피하는 것이 좋아요. 특히 아스피린이나 와파린을 복용하시는 경우에는 반드시 의료진과 상의해서 시술 여부를 결정해야 해요.
드물게는 색소침착이 있을 수가 있어요. 색소침착은 일반적으로 시간 지나면서 자연스럽게 사라지지만 예방을 위해서 자외선 차단제를 잘 사용해야 해요. 시술 후에 선크림도 바르지 않고 야외 활동을 많이 한 분이 계셨는데 결국에 시술한 부위가 주변 피부보다 좀 칙칙해지셨어요. 시간이 지나고 돌아오기는 하셨지만 시술 후에 최소 2주간은 자외선 차단에 신경 써야 돼요. 마지막으로 조심해야 될 건 감염인데요. 환자분이 시술 직후에 수영장에 가셨다가 감염이 생기신 적이 있어요. 감염이 발생하면 시술 부위의 붉어짐이나 발열, 통증, 붓기 같은 것들이 지속될 수 있고 점점 더 심해질 수 있어요. 그래서 시술 직후 한 2주 정도는 수영이나 사우나 같은 거는 피하는 게 좋아요. 이런 부작용들을 대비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환자의 피부 상태를 꼼꼼히 확인한 후에 적합한 횟수와 주기를 정해서 이후에 경과를 보면서 추가 시술 여부를 의료진은 판단해야 합니다. 저는 피부 치료 한의사로서 환자분들이 안전하고 효과적인 치료를 받으시길 바라거든요. 여러분이 이런 정보를 알고 계시다면 더 안전하고 만족스러운 결과를 얻으실 수 있을 거예요. 여러분, 오늘 영상은 어떠셨나요? 앞으로 저희 채널에서는 피부 건강과 관련된 다양한 정보를 제공할 예정이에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많은 분들에게 이런 유익한 정보를 전달드릴 수 있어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